이게 제가 <clears throat> 보다 보니까 이 우주가 태초로부터 이제 시작돼서 지금 과학자들이 한 140억 년 이렇게 보잖아요. 보통 우주 역사를. 제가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72억 년 전, 그 이전에, 예? 또 72억 년이라는 역사가 또 이렇게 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140억 년 넘는 거죠. 144억 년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 우주에 빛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빛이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를 성경에서도 뭐라 그래요? 어둠이 있었고 혼돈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모든 동양 철학과 본디에서도 다 자로부터 시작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태양이 나타나기 전에 쉽게 해서 그때는 우주에 또한 빛이 나타나기 전엔 혼돈이었어요. 그래서 정음 정양으로서 이루어지질 못했어요. 지금도 보시면은 이 정음정양이라는 의미를 그 혼돈의 시대에는 어떻냐면 생명체들이 그러니까 깜깜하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죠? 생명체가 안 보인다. 근데 생명체는 존재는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은 우리가 같은 종족, 쉽게 얘기하자면 사람은 사람끼리, 또 호랑이는 호랑이끼리, 뭐 코끼리는 코끼리끼리 이렇게 종족 번식을 하잖아요. 근데 그 혼돈의 시간대에서는 뒤죽박죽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이게 우주의 BC 72억 년 이때 당시부터 비로소 이 같은 종족에서만 이게 정음, 정양으로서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빛이 나타남으로써. 그 전에는 이런 일들이 그냥 혼돈 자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현상들이 막 발생되고, 지금도 보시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사람들이 짐승들하고 이상한 관계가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아주 이 천도와 지도를 완전히 그거는 망가뜨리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 태초 그 어둠의 세상에서 그게 전해진 사항들이에요. 그게 그때도. 그러니까 그게 약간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같은 종족으로 이렇게 짝을 맺고 살고 있단 말이에요. 새는 새끼리, 같은 새끼리, 응? 사람은 사람끼리. 이게 바로 정음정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꼭 예를 들어서 한 남자가 한 여자를 택해서 사는 것도 정음정양이지만은 사람끼리 같이 사는 거, 같은 종족에 유지되는 거, 이것 자체가 정음정양인 거예요. 꼭 그 남녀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정음정양이라는 문제는. 그래서 이게 72억 년 전에부터 세상이 이게 정음정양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는 혼돈이었어요. 저 자체가. 생명체들도 그러다 보니까 혼돈 속에서 그렇게 영위를 해왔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모든 게 이 선천 역사가 시작됐는데, 앞으로 후천이 되면서는 이게 철두철미하게 정음정양이 완벽히 구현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이 묘한 것은 이게 우리가 그렇잖아요. 분명히 하늘은 양이죠. 그죠? 하늘은 양이죠. 음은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곤도니까. 근데 저 하늘에서는 비가 오잖아요. 그죠? 눈이 오고 비가 오잖아요. 그죠? 뭐 양인데 양인데 내려오잖아요. 그죠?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땅은 음인데 왜 올라가냐고요? 왜? 응? 분명히 음은 <clears throat> 이렇게 곤도가 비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땅은 다 올라가요. 성질상 땅에서는 전부 다. 하늘은 양인데 내려오고 땅은 음인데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가요. 전부 다. 이게 법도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clears throat> 강계에서 이게 음 속에 음이 이렇게 짙어지면 이게 꼭 양이 하나 생겨서 이렇게 딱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하늘은 최고점에 다다르면 항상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일밖에 없어요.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하늘은. 바로 이게 체와용에서 틀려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도는 항상 이게 뱉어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쌓아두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음도는. 양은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음양이 만나서 이렇게 짜게 되는 이게 도예요. 정음정양의 모든 것이. 그런데 제가 이런 좀 재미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 <clears throat> 남녀가 만나서 이렇게 살면서도 이 보면은 이 음의 특성은 참 묘한 것이 절대로 음은 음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건 아주 필연적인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경쟁 상대는 여자예요. 남자가 경쟁 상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런 저기를 많으실 겁니다. 실컷 이제 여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수다 떨고 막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그랬다가 나중 뒤돌아섰죠. 뒤돌아서면 필히 잘못하면 등에다 칼을 꽂는 게 여자끼리예요.
남자는 그러지 않는데 이 음의 특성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틀림없이 그렇습니다. 그건. 그게 바로 음은 절대적으로 이게 자기 방어를 하려고 하고요. 자기에다 담으려고 하지 절대로 같은 경쟁 상대가 된다든지 이랬을 땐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음의 특성이 있어요, 이게. 근데 남자들은 또 틀려요. 또 웃기는 것은 이게 그 남녀가 만나는데도 제가 보니까 우리가 칼라가 다 틀려요. 칼라들이. 사람마다 향기를 가지고 있다고 치면 이 향기들이 다 틀려요. 하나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거 경험하셨을 거예요. 보면은 얼굴은 못생겼는데 남자가 보면 아주 잘생긴 경우도 있잖아요. 키도 콘칠하니 잘생겼는데 여자는 보면 아주 근데 박주가리 같고 이상하게 보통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그런데도 그 여자를 좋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그것은 왜 그랬냐면 그 짝에 있어서 그 사람이 고유한 그 향이 있어요. 이것은 다 인간이 다 틀려요. 그러니까 못생겼다고 짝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잘났다고 짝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칼라가 다 틀려요. 이게 음이라는 특성 자체. 왜 그러면 이 음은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향기를 내요. 향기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를 이렇게 맡잖아요. 이렇게 맡으면 고유의 향기와 칼라가 있어요. 이게 음 물질이라고 하는 게. 근데 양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틀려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그 공기 중에 이렇게 보면은 평준을 이뤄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의 그러니까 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여자를 이렇게 상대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향이 틀리거든. 요 향과 A라는 여자의 향기와 B라는 여자의 향기가 틀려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군데로 이렇게 발을 뻗는 이런 현상들이 이 남자들한테는 나타나거든요. 근데 잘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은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자기랑 맞지 않으면 결국은 만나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음이 강하기 때문에 양은 항상 음에서 죽게 돼 있어요. 왜냐면 질적으로 강하거든요. 그리고 이 응집되는 응집력에 있어서 여자가 훨씬 강합니다. 남자는 얼마 못 가요. 여자는 서서히 뭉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남자들이 당하게 돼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여자를 사귈 때도 마찬가지. 자기 짝이 아니면은 만났다가도 이게 결국은 나중에 파탄나는 이런 형태로 많이 진전되거든요. 그래서 그 짝을 잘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짝을 고를 땐 신중해야 돼요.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 양쪽 다. 응? 그게 이 여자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고유한 특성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이제 이게 선천에서 어쩔 수 없는 특성인데, 이 여자분들은 그러니까 본인들은 이제 친구를 만난다 이렇게 하면 있는 얘기를 딱 하는 경우도 있지만 꼭 숨기는 게 있거든요. 다 숨기는 게 있어요. 근데 잘못 얘기해서 나중에 결국은 상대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게 그래요. 왜냐면 똑같은 여자일 경우에 극성이 똑같기 때문에. 근데 양은 그렇지가 않아요. 양은 잘 섞여요. 음은 절대로 섞이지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틀린 점이에요. 그러니까 물건으로 이렇게 탄생되면 서로 간에 이거는 금이라면 이거는 이렇게 돼 있으면 서로 섞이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공기는 그런가요? 공기는 잘 섞여요. 같은 양들은 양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잘 섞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을 담아두지 않고 큰 적으로서 남지는 않는데, 바로 이 물질, 의미 세계는 이렇게 틀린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저 하늘에서 비는 내려주지만 하늘에 뭐가 돋아나는 거 없어요. 아무것도. 모든 만물은 다 땅에서 돋아나거든요. 땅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콩을 심는다든지 아니면 깨를 심는다든지 이것도 다 철 따라 틀리죠.
그래서 여자가 받아들이는 것도 다 틀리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그러니까 내가 땅이라고 치면 여자가 내가 무슨 작물을 받아들여야 될지는 다 틀려요. 깨를 잘 받아들여서 내가 키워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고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작물 심어보면은 고추만 맨날 심어보면은 어때요? 거기에 병이 생겨요. 희한하게. 응? 그게 왜 그러냐면 땅이라는 특성이 그런 거예요. 땅이라는 특성이. 왜냐면 안 받아들여요. 그 다음에 이 변질이 와요. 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그래서 딴 거를 받아들이려고 해요. 딴 거를. 묘해요. 이게. 이 지도라고 하는 특히 그게 바로 여자의 특성이고 이 곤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중성을 틀림없이 내포하죠. 여자는. 한 가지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좋은 점도 있어요. 애도 키우죠. 그러니까 애도 만들어내고 하는 거죠. 남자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요. 그거. 묘하거든요. 이 음도가 그렇게 기기묘묘한 거예요. 우리가 현묘하다 그러잖아요. 그 현묘하다는 게 바로 이 음의 특성이고 음도의 특성이에요. 양의 특성은 그런 게 아니에요. 아주 하늘 보면 쉽고 간단해요. 저기 태양 떴구나, 저 달 떴구나. 보이잖아요, 다. 근데 땅속은 들여다봐도 들여다봐도 몰라. 이게. 응? 갑자기 여기 보세요. 갑자기 그 날씨가 맑았다가도 그냥 갑자기 잘못하면 우박이 막 내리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이게. 그렇듯이 이 음도가 묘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욕심도 이 음체들이 훨씬 많습니다. 왜냐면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쌓아둬야 되기 때문에. 가정을 꾸리고, 안을 단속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물질을 축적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애도 만들어내죠. 축적을 못하면은 애를 절대로 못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 땅이라는 게 또 우리가 그렇잖아요. 땅은 또 갈아엎어요.
갈아엎지 않으면 땅이 안 돼요. 그게 또 묘한 것은. 씨를 뿌리려면 땅을 갈아엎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여성들도 마찬가지로 이 생리라는 게 바로 땅을 갈아엎는 거와 똑같은 거야. 땅을 갈아엎어서. 생명을 싹을 틔우려니까. 그게 여자는 그래서 1년에 이 달의 움직임에 따라서 12번 변합니다. 12번. 왜 변하냐고 하면 안 돼요. 그게 지도니까. 그래서 12개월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근데 많게는 또 그러면 12개월만 나타나네? 아니에요. 절후에 따라 움직여요. 24절후에 따라서 이 음도가 변화가 와요. 더 많이 또 변하면 몇 번이냐면 36번, 더 많이 발전되면 72후에 따라서 이 음도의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장 눈으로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12번 나타나는데 그나마 그래도 24번은 잘 관찰할 수 있는 거예요. 절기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것이 여자가 변화가 와요. 그게. 그러니까 마찬가지요. 이렇게 음도라는 것이 여자들한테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고, 그러다 보니까 여자를 이렇게 그 음도에서 알려면 자연을 모르고서는 절대적으로 음도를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여자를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저 여자가 왜 저런가 하는데 그건 우리니까 몰라서 그래. 우리가 여자들만 그걸 이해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여자들이 남자 마음 읽는 것은 쉬워요. 근데 남자가 여자 마음을 읽으려면 읽혀지지가 않는다니까. 생각해보니까 어두컴컴하고 깜깜한데 읽혀지겠냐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양은 뭐예요? 여기 1, 하나, 둘, 세 개가 전부 다 양으로 돼 있으니까 저 금방 변하거든.
근데 여자는 몰라요. 이렇게 항상 항상 두 마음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보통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제 보통 애인을 새기기도 하잖아요. 보통 요새 세상들이. 근데 새겼다? 그러면 애고 뭐고 다 집어내버려요. 응. 근데 양체는 그럴 수가 없어요. 이게 전혀 안 된다니까, 이게. 근데 여자는 두 마음이기 때문에 딱 끊을 단절을 시켜버려요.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온열에 서림 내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결혼 생활을 해서 이렇게 살고서 이제 이렇게 이혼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저 여자를 내 여자로 착각한다니까, 남자들이. 근데 여자들은 절대 안 그래요, 그거. 응. 저놈이 나를 언제 봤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자는 그러니까 땅은 한번 딱 식으면은 아주 차지는 거예요. 그랬다가 더워지려면 어떻게 해요? 한참 걸려요. 태양빛이 봐봐요. 이렇게 그 봄에 이제 지금 봄이 와서 이제 날씨가 지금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만은 이게 따뜻해지는데 태양빛은 딱 한순간에 이렇게 딱 내려져도 태양은 한 달 후에나 그게 와요. 한 달 후에. 그러니 얼마나 늦어요. 근데 또 식는 것도 늦게 식잖아요. 반대로. 식는 것도 늦게 식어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원한 맺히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한번 딱 마음에 먹고 했다 저놈 죽여야 되겠다 하면은 토막살인도 된다니까. 남자보다 더 무서운 게 여자예요. 그러니까 서리가 여기 내리지 저 하늘에 서리가 없다니까. 절대적으로. 하늘은 그냥 태양빛으로 그냥 만유를 그냥 비추고만 있다니까. 근데도 구름, 날씨는 구름 꼈다, 바람 불었다 그러잖아요. 그게 뭐 하늘에서 그런가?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여자 자체에서 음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이게 우리가 양이라고 하지만 음도 자체는 날씨가 흐렸다 겠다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그런 점들이 여자와 남자 이렇게 천양지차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또 제가 보면은 우리가 성인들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은 남자와 여자가 이게 부부관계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부부관계를 하면서 사는데도 어떤 현상들이 빚어지냐면 이게 쉽게 얘기해서 느끼는 게 틀려요. 느끼는 게. 보면은 인체에서 받아들이는 게 틀린데, 보통 우리가 1년이 360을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렇듯이 이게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이게 뭐라 그러나요? 그게 느낌에서 민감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민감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36군데가 있어요. 우주가 돌아가는 거 똑같아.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 다. 아주 제가 보면은 우주 법도와 돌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정확하게 돼 있어요. 이게 구조가 보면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하시려면 계절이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지, 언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하는지 이게 24주에 대해서 능통해야 돼요. 능통해야만 사람 마음도 알 수 있고 여자에 대해서도 또 남자에 대해서도 이렇게 잘 이해함으로써 서로가 맞춰갈 수 있다는 거죠. 맞춰가면서 잘 살 수 있는 거죠. 이거 못 맞추면 도인 아니에요. 그걸 뭐 도인이라고 그래요. 결국은 생존하는 데 있어서 서로가 맞춰가면서 이쪽이 부족한 건 이쪽이 맞추고 이쪽이 부족한 건 이쪽이 맞춰서 생활하는 것이 곧 도에 가까운 거고 도인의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아는 사람들은 이건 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도인이 아니에요, 그거는.
편협된 거지. 편협되고 올바르지 않은 거예요. 예를 들어 하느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고, 창조라면 창조고 진화하면 진화하겠지만 창조하고 했을 때 이게 음양으로서 맞춰놓은 거란 말이에요. 음양으로서. 응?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없다고 하는 것은 편벽되고 그릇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하면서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음양에 대한 관점을 잘 이해하시고 천도와 지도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관점을 이해하셨다면 생활하면서 절대적으로 편중되거나 잘못된 사고방식을 가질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이런 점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